안녕하세요. 심보혜성입니다. <laughs> 제 집 거실에서 익고 있는 도마도가 이렇게 너무 아주 잘 익고 있어서 오늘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지금 이렇게 이 가지에 7개 중에 5개가 빨갛게 되고요. 저 뒤에 또 한 개가 있는데 얘도 이제 거의 다 익고요. 여기에 3개 중에 2개가 또 익고 있습니다. 아, 정말 이렇게 겨울에 <laughs> 도마도가 이렇게 익고 있는 건 정말 신기하죠? 아, 예, 왜 꽃도 아직 있어요. 근데 안 맺혀요, 이제. <laughs> 작년에는 제가 저 밖에 꽃밭에 심었었는데 걔들은 아마 얘하고 종자가 틀린가 봐요. 같은 방울토마토지만 걔들은 막 순이 넝쿨을 이루면서 자꾸 순만 크고 열매는 잘 안 달리더라고요. 아마 물을 너무 많이 줬나? 하여튼 그래서 그냥 실패하고 다 잘라내고 말았어요. 근데 이건 여름 동안엔 조그맣게 화분에 있더니 <laughs> 이렇게 가을부터 이렇게 아담하게 별로 크지도 않아요. 요만해요. 화초 같아요. 화초. 근데 이렇게 <laughs> 열매를 잘 맺히네요. 근데 아주 물을 엄청 좋아해요. 물을 하루에 저녁마다 제가 한 200ml씩 주거든요. 근데 밑으로 별로 흐르는 것도 없이 싹싹 다 빨아먹어요. <gasps> 너무 예쁘죠? 그래서 <laughs> 도마도 보여드리고요. 이 호접란이 꽃 피어 있는 걸 사왔더니 이제 거의 꽃이 다 졌어요. 거의 다 이쪽은 지고 여기만 조금 남아 있는데 그동안에 이제 꽃이 꽃대 올라와서 피기 시작한 애는 이 아이 하나 있고요.
이게 변이종으로 왔던 애. 그리고 요 황금호접란이 꽃이 지고 나서 이렇게 꽃대에서 가지가 나온 건데요. 꽃이 필까 하고 제가 지금 보고 있는데 이게 끝까지 얘들은 필 것 같은데 요 좀 빨갛게 된 애들은 떨어질 것 같아요. 그래서 하여튼 자르지는 못하고 <laughs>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것도 이것도 변이종인데 얘는 이렇게 꽃대가 지금 두 개 올라오고 있어요. 새순 잎도 하나 나오고 있고요. 요거는 어떤 꽃이 필지 또 보라색으로 필 것 같아요. 저 뒤에 있는 아이하고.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요 찢어진 잎이 요만 했거든요. 근데 이게 이렇게 많이 크고 새 잎이 하나 또 올라오고 있어요. 이게 오렌지였나? 그 전에 제가 한번 보여드렸죠. <laughs> 꽃대라고 좋아했는데 이거 아유, 이렇게 꽃대인 줄 알았던 아이가 지금 벌써 이렇게 많이 컸어요. 근데 이걸 어떻게 분리를 해서 <laughs> 해야 될지는 모르겠네요. 여기서 지금 이렇게 이 이파리 밑에서 커 나오고 있는데 <laughs> 참 자리도 좀 불편한 자리죠. <laughs> 꽃대가 나왔으면 좋았을걸. 그래서 얘가 이렇게 그대로 여기서 잘 크고 있고요. 잎도 또 하나 나오고 있고. 근데 요전에 저 큰 잎이 조그만 할 때 막 나오기 시작할 때, 그래서 그 안에 <laughs> 흰 깍지가 한 마리 들어 앉아 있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잡아냈는데, 그래도 더 번지진 않았는지 이렇게 잎이 많이 컸어요. 그리고 요 밑에 이게 진짜 꽃대인지 뭔가 하나 여기 하여튼 빨리 안 나오는데 요전부터 뭔가 하나 나오는 것 같긴 해요. 꽃대이면 좋겠습니다. 보이세요?
아, 잘 안 보이네. 여기 하여튼 뭔가 있어요. <laughs> 계속 관찰해 보겠습니다. 얘는 다른 애들보다 잎이 엄청 커요. 오렌지인데 새 뿌리는 이렇게 나오는데 꽃대인 줄 알았던 애가 이렇게 잎이 됐고요. 여기서도 잎은 잘 나옵니다. 그리고 요 아이는 핑크스타인데요. 좀 자그마한 보라색 꽃이 피었었어요. 근데 여기 꽃대가 요 하나 있죠? 아, 여기 꽃대 하나 있고요. 여기 조그만 게 또 있어요. 아, 어딘가? <laughs> 꽃대 찾느라고 지금. 여기 또 하나 나오죠. <laughs> 꽃대가 두 개가 있어요. 아, 제가 이 꽃대 날마다 꽃대 찾느라고 <laughs> 아주 눈을 부릅뜨고 찾고 있는데, 얘는 이거 꽃 졌구나. 이건 잘라내야 되고, 이제 요거 때문에 자르지는 못하고 있는데, 여기 이 꽃대는 엄청 크게 얘가 꽃이 피고 있는 중에 이 꽃대가 같이 올라와 가지고 지금 이만큼이나 컸어요. 근데 너무 구부러져 가지고 다시 이거 부러질까 봐 지금 <laughs> 지주를 제대로 못 세우고 있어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이게 팔색조라고도 하고 뭐 삼색조라고도 하는 아이인데요. 꽃이 굉장히 오래 갔어요. 지금 잘라냈는데 여기 꽃대가 하나 있더라고요. 꽃대죠. 이 꽃이 예쁘면서 오래 갔어요. 이게 오는 도중에 너무 예쁜 꽃이 몇 송이가 떨어져 가지고 남아있는 꽃이 한 4송이? 그랬었는데 걔들이 엄청 오래 갔어요.
꽃대가 언제 필까 모르겠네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이거 이름은 잘 모르겠고요. 12월에 온 건데 해그리님이 보내주신 건데요. 아, 12월에 제가 분갈이를 했네. 오기는 더 일찍 왔어요. 꽃이 지고 나니까 이 아이들이요. 저는 이게 꽃대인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아, 자꾸 초점이 안 맞아. 이렇게 잎이 아, 이렇게 안 맞지? 이렇게 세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여기도 하나. 하여튼 아, 왜 이렇게 안 맞아? 이렇게 잎이 나오고 있어요. 꽃대가 아니고 하나, 이 가지마다. 아, 정말 초점이 잘 제대로 안 맞네. <laughs> 제가 잘 못 맞추겠네. 왜 이렇게 잘 안 맞는지. 어쨌거나 이게 꽃대가 아니고요. 지금 잎이에요. 잎. 이렇게 잎이 될 것 같아요. 이 세 개가 다. 아, 그냥 얘 하나만 그냥 보여야 되겠네. 아. 그리고 여기 얘가 또 이 변이종이 이제 꽃은 이제 다 거의 다 떨어지고 지금 세 송이, 쟤도 이제 거의 다 됐고요. 얘도 이제 거의 다 됐어요. 잘라야 되는데 여기서 가지가 하나 나왔어요.
그래서 이제 <laughs> 호접란은 이제 그렇게 변하고 있고요. 요건 조그만 미니 얘들도 오느라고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꽃은 며칠 못 가고 다 떨어지고요. 제가 이제 자르고 이게 뭔지 몰라서 지금 못 자르고 있는데 <laughs> 여기도 눈 하나가 나오는 것 같고, 그래서 요 미니들은 다음에 꽃대가 <laughs> 나와서 꽃을 보여줄지 지금 잘 모르겠어요. 이 올리유는 꽃 다 지고 이제 잎만 남아 있고요. 요 밖에 지금 엄청난 게 하나 있거든요. 짜잔. <laughs> 짜잔이에요. 이 아이가 김기아난 벌써 꽃이 터졌어요. 근데 이렇게 큰 아이가 제가 요전에 올리유 하나 선물했잖아요. 거기서 이게 <laughs> 왔습니다. 그래서 이게 더 활짝 피면 다시 보여드릴게요. 꽃대가 25개인가 제가 세어봤더니 어마어마하더라고요. 25개. 며칠, 한 일주일 전? 며칠 됐어요. 요보다 꽃송이가 이제 막 나오기 시작할 때 왔는데 제가 거실에 뒀다가 너무 금방 필 것 같아서 지금 요새 따뜻하니까 밖에 베란다로 내놓고 있습니다. 날씨가 너무 따뜻해가지고 요새 얘도 지금 두 번째 꽃송이가 잘 피고 있고요. 거리대에다가 요새 여기 이 빈 자리는 <laughs> 제가 거리대에다가 좀 내몰았어요. 저 거리대. 다육들이 지금 거리대에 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제 날씨가 좋아서 다육들은 아주 요새 신난 것 같아요.
오늘 방울토마토랑 <laughs> 호접란들 지금 자라고 있는 모양 보여드렸습니다. 좋은 날씨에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건강하세요. 고맙습니다.